사도 바울은 전도 여행 중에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1차 전도 여행 때는 비시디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에서, 그리고 루스드라에서 복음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위협을 겪기도 했습니다. 2차 전도 여행 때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줬다가 그 여종으로 인해서 돈벌이 하던 사람들 고발당해서 매를 맞고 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베레아, 고린도에서 유대인들로부터 고난당했고 고발당해서 법정에 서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3차 전도 여행 중에 발생했던 가장 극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동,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본문 19장 초반부에서는 에베소에서 복음 전하는 바울의 기록이 전해집니다. 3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며 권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것처럼 반대하는 사람들이 등장하지요. 그래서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으로 사역지를 옮겨서 2년 동안 날마다 주의 말씀을 전하였고 아시아에 있는 모든 이들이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사역을 통해서 신실한 제자들이 훈련되었고 교회들이 많이 개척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에서 바울을 통하여 말씀 사역을 통한 변화를 주셨고 초자연적인 이적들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갖다가 병든 사람한테 갖다 대기만 해도 병이 낫는, 그리고 악귀가 쫓겨나가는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우상이 가득한 에베소를 가득 덮게 되자 수많은 마술사들이 자신들이 비법이 적힌 주문책을 가져다가 사람들 앞에서 불살라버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책값이 5만, 은 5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지금 돈으로 한 70억 정도 된다고 하지요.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오늘 19장 21절, 23절부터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소동이 일어난 까닭도 정확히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소동이 일어난 까닭은 바로 이 도로 말미암아 일어난 것입니다. 이 도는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도, 그리스도의 보, 진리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바로 복음으로 인하여 에베소에서 큰 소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세공업자가 아데미 여신상을 은으로 만들고 있는 은세공업자였는데, 아마도 이 사람이 그 동종업계 지도자쯤 된 것 같습니다. 한 조합장쯤 됐겠지요. 이들이 직공하는 사람들, 장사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선동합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의 내용이 가만히 들어보면 그럴싸하죠.
그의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우리의 풍족한 생활은 바로 이 생업에 달려있다. 은 세공하는 일이다. 아데미 신전이 그 당시 고대 산업이 발달한 지역 중에 하나인 그곳에 에베소에서 대단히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보기 위해서 놀러 왔습니다. 많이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은감실과 은신상을 사갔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은 세공하는 사람들이 아주 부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큰 이익을 보게 된 것이지요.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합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닙니다. 사람이 손으로 만든 건 그저 우상일 뿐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우리의 영업이 못하게 되어서 손해를 보았습니다. 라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 말이 우리의 영업이 천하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신 아데미가 무시당하게 되었다. 아데미의 위엄이 떨어지게 되었다. 라고 말하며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기 위해 방문하는 방문자들에게 은을 판매하여 막대한 수입을 벌어들이고 있는 사람들에게 충동하는데 우리 생업이 망하게 되어 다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데미 신전이 수모를 당하고 큰 신 아데미가 위엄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묘하게 본래는 목적이 은을 못 팔게 되어 우리가 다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려고 하는 것이면서도 돌려 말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아데미 신성함에 손상을 입었으니 우리가 들고 일어나야 된다. 이런 거지요. 무리들의 마음을 충동하고 움직이기에 충분한 교묘한 선동입니다. 거짓 선동가들은 이처럼 데메드리오처럼 실리를 얻기 위해서 명분을 얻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분명히 한 가지 붙들고 기도해야 될 것, 바로 교묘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사람을 속여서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려는 사람들의 감언이설에 넘어가지 않도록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경을 왜곡되게 해석하여 건전한 믿음에서 떠나도록 사람들을 미혹하는 이단과 사이비 종파들에게서 그들의 거짓 교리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성도님들께 간절히 호소합니다. 특별히 우리 귀한 아이들이 이와 같은 거짓 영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해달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오직 이것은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요즘 아이들의 특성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 누구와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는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대표적으로 소통하고 있는 그런 소통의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SNS라고 하는 거죠. 과거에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대화하고 투닥거리고 골목에서 놀고, 소통이라고 하는 건 주고받는 것입니다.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소통, 서로 주고받는 것이지요. 그런데 요즘 SNS는 일방적입니다. 일방적인 정보가 노출되고 그 정보가 걸러지지 않고 그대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그대로 그 정보를 습득하고 좋아하고, 그러면 자기 것이 되고 진리가 되고, 거짓이 교묘하게 속삭여도 마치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아이들에게 들어오게 됩니다. 과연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 진리가 아닌 무엇으로 이 거짓된 것들, 일방적으로 전달되어지는 이 정보들에서 바른 것들을 구별해낼 수 있겠습니까? 아니, 당당히 맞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바울 손을 통해서 행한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을 보고 두려워하고 마술하던 값비싼 그 비싼 책들을 다 불살라버렸던 그들이 지금 어떻게 합니까? 분노로 가득한 폭도로 변하였습니다. 거짓된 영이 그들을 선동하였을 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적을 보며 바울이 행한 말씀을 들으며 자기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겠는 것처럼 했던 이들이 이렇게 폭도로 변하였습니다. 그런데 군중 심리가 이렇게 돌변하는 것 이상한 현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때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쳤던, 그리고 종려가지를 흔들며 환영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며칠 뒤 빌라도 관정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외쳤던 무리들입니다. 32절에 보면 연극장을 가득 메운 무리들의 특성이 보입니다. 이들은 자기가 여기 왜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저 사람들에 따라서, 사람들이 모인 곳에 따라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여 있는지 알지 못하더라. 의견 일치도 없고 자신들이 무엇 때문에 모였는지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 모여 있습니다. 거짓의 힘, 바로 이것이죠. 참 진리를 듣기만 하는 것과 그 진리가 나의 마음속에 자리 잡아 흔들리지 않는 건 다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들에게 진리가 분명히 들려졌습니다. 전하여졌습니다. 그런데 그 진리가 이들 속에 자리 잡고 있지 못하였기 때문에 흔들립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연약하기 짝이 없는 인간들일 뿐입니다.
어저께까지 담임 목사님께서 일주일 동안 자녀 축복 기도회를 해주셨습니다. 사전에 아이들에게 또 부모님들에게 아이들의 기도 제목을 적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이들의 기도 제목을 보면 대부분 아이들의 기도 제목이 아닌 부모님 기도 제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욕심 많은 강성교회 부모님들입니다. 그래도 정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목사님 기도해 주셨고 준비하면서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맞이하면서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잊혀지지 않는 아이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아이가 직접 손으로 예쁘게 쓴 기도 제목입니다. 매주 쓰는 잠언 말씀을 잘 쓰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적었습니다. 바로 이 귀한 아이의 기도 제목이 우리에게 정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거짓과 싸울 힘과 용기를 날마다 새롭게 공급받아야 합니다. 이 아침 우리가 이것을 붙들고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연극장에서 발생한 소동을 진정하기 위해서 일어난 사람, 어떻게 진정되었는가? 바로 서기장입니다. 서기장이라고 하는 직책은 제일 중요한 공무원이고 회의의 행정실무자, 그리고 에베소와 로마 당국의 중재자 역할을 하던 사람입니다. 서기장은 무리를 진정시킨 후에 말하기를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임을 상기시키면서 그들의 자부심을 우선 부추깁니다. 신전지기, 신전과 특별한 신을 섬기는 의식을 담당한 수호자라고 하는 명예로운 호칭이지요. 그래서 로마 치하에 있던 도시들은 저마다 로마 황제에게 신전을 봉헌하고 대가로 신전지기라고 하는 호칭을 얻는 것이 관례처럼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기장, 무리들이 잡아온 가이오와 아리스다고에 대하여 경솔한 행동을 하지 말라. 그리고 네 가지 정도 논리적으로 차분하게 이들을 권면합니다. 시간상 이 부분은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지만 대단히 논리적이고 차분하게 이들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설득하지요. 사도행전 18장 어제 읽은 말씀에서도 보면 고린도에서 전도할 때에 유대인들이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바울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라고 고발하였을 때 아가야 총독 갈리오가 바울의 보호자 역할을 한 것을 봅니다.
바울의 행동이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라면 내가 판단하겠지만 유대인들의 언어와 명칭과 법에 관한 것이면 내가 관여할 일이 아니니 너희 스스로 처리하라 하고 법정에서 쫓아낸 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말씀으로 환상으로 위로해 주시고 곳곳에 하나님의 사람을 예비하셔서 바울을 돕게 하십니다. 2차 전도 여행 중에 베레아에서 복음 전하고 있을 때 데살로니가로부터 추격해온 유대인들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함께 아덴으로 이동하지요. 하나님은 바울의 전도 사역이 중단되지 않도록 믿음의 제자들과 형제들을 사용하십니다. 바울이 회심한 후에 다메섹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 그때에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공모한다라는 계교가 알려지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의 제자들이 밤에 다메섹에서 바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려 탈출하게 도와준 일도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로마 총독 그리고 에베소 서기장 같은 이방인들을 사용하기도 하고 믿음의 제자들과 형제들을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사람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19장 복음이 전해지는 그곳에 복음으로 인하여 소동이 일어났고 전도자들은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대적하는 무리들이 바울을 고발하고 백성을 선동하고 동역자들을 붙들고 갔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사명 주시고 그들과 함께 일하십니다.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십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맙시다. 선한 이웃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내가 선한 이웃 되어야겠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 주셨습니다. 하나님 사명만 주신 것이 아니라 선한 이웃 되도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 오늘 붙들고 기도하는 이 아침 되기 원하는데, 첫 번째, 거짓의 영을 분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거짓이 참인 것처럼 위장하고 덤벼드는 이 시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거짓의 영을 분별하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으로만 거짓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뿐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에도 거짓의 영을 분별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외롭게 홀로 사명 들고 주의 복음 전하는 그 순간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며 필요하면 우리에게 사람도 붙여주시고 필요하면 물질도 주시고 필요하면 건강의 능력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귀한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새 힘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거짓의 영을 분별하는 능력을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공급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귀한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호하시어 거짓의 영을 분별하여 그들을 물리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롭지 않게 주의 사명 붙들고 주의 사명 들고 전하는 그곳에 빛의 사자되어 주의 복음 전하는 그곳에 우리 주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가 싸워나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주신 능력으로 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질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